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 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오 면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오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제일 뒤에서 두 번째 책입니다. 스가랴 삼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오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오 페이지 스가랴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스가랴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아멘. 세계적인 복음주의 작가였던 씨에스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에서 Christianity and Water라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물탄 기독교입니다. 물탄 기독교. 씨에스 루이스는 이 물탄 기독교에 대해서 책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늘에는 선한 하나님이 계시니 만사형통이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죄니 지옥이니 악마니 뭐 이런 것들은 무시해도 돼. 씨에스 루이스는 이러한 물탄 기독교는 진정한 기독교가 아니라고 말하면서 그것은 미숙한 철학에 불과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의 위대한 기독교 작가였던 조지 맥도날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는 쉽지만 하나님을 만족시키기는 어렵다 <coughs> 라는 말을 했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는 쉽지만 하나님을 만족시키기는 어렵다. 여기에 대해서 조지 맥도날드는 이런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어린 아들이 첫 걸음을 떼는 모습을 보고 기뻐하지 않을 아버지는 없습니다. 그러나 다 자랐는데도 씩씩하고 남자답게 성큼성큼 걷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만족할 아버지 또한 없습니다. <coughs> 그래요. 우리 부모된 분들은 다 기억이 있잖아요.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이 그 소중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그들이 태어나서 처음 걸음마를 애써서 하던 그 모습, 그 모습에 우리는 가슴이 뭉클하지 않았습니까? 한 발 걷고 넘어지고 또 애써 일어나서 또 걸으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고맙고 얼마나 기뻤습니까? 그러나 그 사랑하는 자녀가 다 컸는데도 제대로 잘 걷지 못하면 그 모습을 바라보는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이 어떨까요? 안타깝고 속상하고 슬프지 않을까요? 사랑하기에 더 가슴이 아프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는 쉬워요. 그러나 만족시키기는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함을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잘 알듯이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함을 이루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도 그 사실을 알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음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 보고자 하지만 번번이 별거 아닌 거에 좌절되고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당연한 것이지만 그것 때문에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도 알고 있고 하나님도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의 노력과 애씀으로 아무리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려고 해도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시니까요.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바라보며 살 것입니다.
물론 또 줄기차게 넘어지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잘 들으세요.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어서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은 나밖에 없습니다. 나만 포기하지 않으면 마침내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어린 자녀의 첫걸음마를 기뻐하는 엄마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회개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부족하나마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향해 가는 우리를 여전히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함에 이르러서 하나님께서 만족하시는 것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거기까지 가는 길에 우리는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하겠지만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함을 꿈꾸며 늘 회개하고 언제나 먼저 기도하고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자 한다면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완전한 믿음의 삶이란 최종 목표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 각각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한 명 한 명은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우리가 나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함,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 정말 믿음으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왜요? 본래 그렇게 지어져 있으니까. 그 길을 가고자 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가려고 안 하니까. 그리고 마는 거지. 가려고 하면 주님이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왜요? 처음부터 그렇게 지어진 하나님의 작품이니까요. 그러니 이제 그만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어린아이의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나밖에 모르는 거예요.
뭐든지 내가 먼저, 내가 가져야 되고, 내가 먼저 먹어야 되고, 내가 먼저 해야 돼. 언제까지 어린아이처럼 나, 나, 나 하며 나만 하며 신앙의 길을 가겠습니까? 이제 주님을 위해, 주의 복음을 위해, 주의 교회를 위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위해 섬기고 헌신하며 나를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함을 이루어 가기를 꿈꾸고 기도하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스가랴 삼 장에는 매우 중요한 계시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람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 번째 환상입니다. 스가랴는 이 환상에서 자신의 동역자요 동료인 예루살렘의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사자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친구인 그 여호수아의 오른쪽에는 사탄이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 스가랴 삼 장 일 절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나에게 보이시리냐, 보이시, 보이시니라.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장면은 마치 법정의 한 장면처럼 보이죠. 하나님께서 주재하시는 재판이 열린 거예요. 사탄은 여호수아의 오른쪽에 서서 여호수아에게 형벌을 내려달라고 여호수아를 참소하는 역할을 맡고 있어요. 자, 히브리어에서 우리 성경의 사탄은 히브리어에서도 사탄이에요. 사탄 이렇게 발음하죠. 히브리어에서 사탄, 반대자, 고소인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 대적 마귀 사탄이죠. 우리의 대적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원래 정해진 대로 죄와 사망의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구원의 길로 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대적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도 베드로의 경고처럼 늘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믿음의 길을 가야 합니다. 아니라고 나태한 신앙은, 물탄 기독교는 하늘의 하나님은 선하시니 만사가 형통할 것이다, 그것만 바라보는 그런 신앙은 우리 대적 마귀에게 우리를 넘어지게 할 좋은 구실을 제공해 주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깨어 기도하고 주를 믿는 믿음 위에 굳게 서세요. 요한 삼서 이 절 말씀대로 그에게 영혼이 잘 되는 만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성경에서 열린 하늘의 법정에서 재판이 시작되는데 재판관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고소하고 있는 사탄에게 힐책의 질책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 스가랴서 삼 장 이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할 때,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말의 의미는 유다나라 예루살렘 시민들이 이미 불의 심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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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래야 살리라. 그 많은 세월, 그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외치고 외치고 외쳤건만 유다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회개의 복음을 듣지 않았어요. 점점 더 세상으로 빠져갔고 점점 더 정욕과 욕심과 물질을 쫓아갔어요. 우상을 숭배하고 각각 제 갈 길 가기 바빴어요. 결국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유다 나라는 멸망을 당했어요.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두 눈, 눈이 뽑힌 채 쇠사슬에 결박된 채 바벨론으로 질질 끌려갔고, 많은 유다 백성들은 나라를 잃고 세계를 떠돌게 되었고, 또 많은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는 하나님이 선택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들은 그 극심한 고통 속에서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눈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진정한 회개와 눈물의 부르짖음과 애통함을 하나님께서 듣고 보시고 그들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신흥강국 바사제국에 의해서 바벨론이 무너지게 되고 바사제국의 고레스 왕을 통하여 기원전 오백삼십칠 년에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일 차 포로 귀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는 시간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이듬해인 기원전 오백삼십육 년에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을 시작합니다.
회개하고 모여서 금식하고 하나님께 눈물로 예배를 드리며 성전 재건의 역사를 이루어 갑니다. 바로 그 유다 백성들이 오늘 성경 스가랴 삼 장 이 절에 나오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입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나라를 잃고 바벨론 포로의 끔찍한 박해와 고통을 통하여 이미 불의 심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제 회개하고 하나님을 향해 두 손 들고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불구덩이에서 그들을 꺼내 주셨어요. 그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바로 유다 백성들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 유다 백성들을 대표해서 예루살렘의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법정에 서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성경 스가랴 삼 장 이 절에 나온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뜻하는데, 이것은 궁극적으로 죄에서 용서함을 받은 자다라는 의미예요. 죄로 인해 심판과 고통의 시간을 당했었지만 이제 그 죄로 인한 고통에서, 심판에서 용서함을 받고 건짐을 받은 자라는 의미예요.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궁극적으로 의미하는 계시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입니다. 그런 우리 모두를 죄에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고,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와 함께 사셨고, 마침내 우리의 모든 죄악을 대신 다 짊어지시고 저 참혹한 죄인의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아무 흠도 티도 점도 조금의 부족함이나 잘못도 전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한 속죄의 희생의 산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셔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부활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구속의 은총으로 우리 예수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죄악은 용서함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켜 세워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 우리는 죽음을 지나 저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 사망의 형벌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건짐을 받게 되었습니다. 불구덩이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용서함을 얻은 죄인, 용서받은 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삽니다. 오늘 성경 스가랴 삼 장 이 절의 표현대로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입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불에서 구원받았지만 그 흔적과 자국들이 남아있어요. 시커멓게 탔어요. 탄 냄새도 나요. 그 모습이 스가랴 삼 장 삼 절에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그 더러워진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깨끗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 여호수아에게 깨끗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천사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오늘 성경 스가랴 삼 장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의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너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그래요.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이제 기존의 죄의 옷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새 옷을 입고 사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잘 듣고 잊지 마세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소금이 되라, 빛이 되라 아니죠. 소금이고 빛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느니라. 이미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놓고도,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도 여전히 예전에 예수 믿기 전에 좋아하던 일들, 즐겨하던 것들, 그 정욕, 그 욕심을 따라 여전히 살아요. 습관과 세상에 취해서 끌려서 살아요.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말씀대로 하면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살아야 하는 옷을 입었다는 의미인데 여전히 여전히 미움과 교만과 이기적인 욕심과 다툼으로 살고 있어요. 새 옷을 입었으면 그 옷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여전히 새 옷을 입기 전처럼 그 손과 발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길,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행하는 길, 기도하고 섬기는 삶, 관용하는 방향으로 움직이지를 못해요.
소금인데 맛을 잃어버리고 빛은 빛인데 그 빛이 비추지 못하게 암막 커튼으로 뒤덮여 있어요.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셨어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러나 여전히 은혜 받은 자답게 은혜 받은 자다운 삶을 살지를 못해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답게 살지를 못해요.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말씀대로 은혜를 헛되이 받은 자로서 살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안타까움으로 기다려 주십니다. 이제 그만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로서 늘 기도하고 사랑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온전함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성경 스가랴 삼 장 오 절에서 갑자기 환상을 보고 있었던 스가랴 선지자 자신이, 자신이 지금 보고 있던 환상에 자신이 등장해서 여호와의 천사에게 한 가지 청을 합니다. 부탁을 해요. 청을 올려요. 오늘 성경 스가랴 삼 장 오 절이죠. 내가 말하되, 갑자기 환상을 보던 스가랴가 말하는 거예요. 환, 자신의 환상에 등장해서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정결한 관도 씌워주세요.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기고 새 옷을 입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정결한 관까지 써야 해요. 그래야 대제사장의 의관이 다 갖추어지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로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정결한 관을 써야 합니다. 진실하게 회개하고 먼저 기도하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를 믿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자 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 그 뒤에 나오는 이제 스가랴 삼 장 칠 절 말씀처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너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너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오직 믿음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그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자 해야 합니다. 그의 삶을 성령께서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 전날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직전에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고 일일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장면이 나오죠. 자, 은 삼십에 자기를 팔아넘길 가룟 유다, 그리고 자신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칠 수제자 베드로, 그들의 발까지도 정성을 다해 예수님이 씻겨주십니다. 저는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용서함 받은 죄인입니다. 인간적으로 말하면 목욕을 한 거예요. 깨끗하게 목욕을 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셔서 목욕을 깨끗하게 하고 새 옷을 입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지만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해서 죄의 길을 가고 유혹과 시험에 넘어지고 내 욕심만 챙기고 그러고 살 때가 많아요. 깨끗하게 옷을 입고 외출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손과 발이 더러워지는 것 같이 말입니다. 자, 깨끗하게 목욕을 하고 새 옷을 입고 외출하고 돌아왔어요. 목욕을 다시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손과 발을 씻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도, 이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우리도 이 세상에서 여전히 부족한 삶을 살아요. 잘못들과 실수들을 회개해야 합니다. 자, 다시 예수 믿고 구원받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일상의 부족함을 늘 회개해야 합니다. 다시 목욕을 하지 않아도 손과 발을 씻듯이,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의 부족함과 허물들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의 허물을 날마다 날마다 하나하나 씻어주시고 닦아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오늘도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사탄은 우리가 죄악으로 더러워진 옷을 입고 멸망의 길로 가도록 호시탐탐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렇게 더러워진 옷을 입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천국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러워진 우리의 죄를 날마다 씻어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이 죄의 때를 도저히 씻어낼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서만 죄악을 씻어낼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고 그 주님께 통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는 자, 그에게 주님은 날마다 날마다 아름다운 옷을 갈아입혀 주시고 그가 더 나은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에게 정결한 관을 씌워 주실 것입니다. 생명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걸음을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용서함과 치유함, 해결하시고 채우시고 일으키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에게 구원이 있고 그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자로서 살아갈 것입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오늘을 살면서도 언제나 내가 먼저고 언제나 내 처지에 취해서 내 형편만 바라보며 주의 온전하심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저를, 우리를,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을 회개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고 주님의 손길을 붙잡고 주를 의지하여 회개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의 온전하심을 이루어갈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딸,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